여러분, 혹시 오늘도 누군가에게 상처받을까봐 혹은 내가 무심코 던진 말에 상대가 돌아설까봐 전전긍긍하며 하루를 보내지는 않으셨나요? 특히 우리 사십 대나 오십 대 이후의 삶은 참으로 고단합니다. 밖에서는 사회적 책임을 다해야 하고 안으로는 부모님 모시고 자식들 챙기느라 정작 나라는 사람은 뒷전이 되기 일쑤죠. 어느 날 문득 거울을 봤는데 내 표정이 너무 지쳐 보인다고 느낀 적 없으신가요? 나는 최선을 다했는데 왜 사람들은 내 마음 같지 않을까? 왜 나이가 들수록 인간관계는 더 어렵고 허무하게 느껴질까? 이런 의문이 든다면 오늘 이야기에 귀를 기울여 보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만약 타인의 시선에만 매달려 인생 후반전을 계속 살아간다면 어떻게 될까요? 내 마음의 에너지는 바닥나고 결국 가장 소중하게 돌봐야 할 나 자신을 잃어버리는 불행을 겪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십구 세기 철학자 쇼펜하우어의 지혜를 통해 이제는 조금 더 이기적이어도 괜찮은 이유와 혼자서도 충분히 행복해지는 법을 나누어 보려 합니다. 쇼펜하우어는 인간관계를 고슴도치의 가시에 비유했습니다. 추운 겨울날 고슴도치들이 추위를 피하려고 서로에게 다가가면 어떻게 될까요? 네, 서로의 뾰족한 가시에 찔려 아픔을 느끼게 됩니다. 너무 아파서 멀어지면 다시 추워지죠. 그래서 결국 적당한 거리를 찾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 주변에도 이런 분들 꼭 계시죠? 잘해주고 싶어서 마음을 다 줬는데 어느 순간 상대방이 나의 호의를 당연하게 여기거나 선을 넘는 말을 툭 내뱉을 때 말입니다. 그럴 때 우리는 배신감을 느끼고 밤잠을 설치기도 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질문을 하나 드려볼까요? 그 사람을 내가 바꿀 수 있을까요? 정답은 아쉽게도 아니요입니다. 쇼펜하우어는 인간의 본성은 쉽게 바뀌지 않는다고 말했습니다. 그래서 무례한 사람을 고치려 애쓰거나 상처받은 관계를 억지로 회복하려고 노력하는 것은 오히려 내 에너지를 낭비하는 일이 될 수 있습니다. 현명한 사람은 타인을 용서하거나 비난하는 데 시간을 쓰기보다 차라리 무시라는 강력한 방패를 듭니다. 여기서 무시한다는 것은 상대를 깔본다는 의미가 아니라 그 사람의 말이나 행동이 내 마음의 평화를 흔들지 못하도록 내 마음에서 그 사람의 자리를 지우는 것을 뜻합니다. 그래, 너는 그런 사람이구나. 하지만 내 마음까지 들어올 수는 없단다 라고 선언하는 것이죠. 우리는 흔히 혼자 있으면 외롭다라고 말합니다.
영어로는 loneliness, loneliness 라고 하죠. 이건 혼자 있는 고통을 뜻하는 단어입니다. 하지만 반대로 solitude, solitude 라는 단어도 있습니다. 이건 고독이라고 번역되는데 혼자 있는 즐거움을 의미합니다. 시니어분들이 가장 두려워하는 것 중 하나가 바로 소외감이죠. 친구가 없으면 어떡하나, 나중에 나 혼자 남겨지면 어쩌나 하는 걱정들 말입니다. 하지만 쇼펜하우어는 반대로 이야기합니다. 인간은 혼자일 때야 비로소 온전한 자기가 된다고 말이죠. 여러분, 남의 눈치 보느라 정작 내가 먹고 싶은 음식, 내가 가고 싶은 여행지를 포기했던 적이 얼마나 많으신가요? 타인과 어울리느라 내 인생의 사분의 삼을 잃어버린다는 그의 말은 뼈아프지만 일리가 있습니다. 이제부터는 고독을 사랑하는 습관을 가져보는 건 어떨까요? 고독은 단순히 혼자 있는 상태가 아니라 내 내면의 소리에 귀를 기울이는 아주 귀한 시간입니다. 혼자 조용히 산책을 하거나 예전부터 배우고 싶었던 악기를 시작해보는 것, 혹은 그냥 창밖을 보며 차 한 잔을 마시는 그 순간들이 여러분의 내면을 풍요롭게 채워줄 수 있습니다. 내 안이 가득 차 있으면 타인의 박수나 인정이 없어도 충분히 행복해질 수 있는 힘이 생깁니다. 내가 너한테 어떻게 했는데 나한테 이럴 수 있어. 이 말, 살면서 한 번쯤은 해보셨거나 들어보셨을 겁니다. 특히 가족이나 아주 가까운 지인 사이에서 이런 갈등이 많죠. 쇼펜하우어는 말합니다. 타인에게 지나치게 관대하거나 친절하게 대해봤자 상대방은 그 선을 넘기 쉽다고요. 슬프지만 인간의 본성에는 호의를 권리로 착각하는 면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적당한 거리를 유지해야 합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인간관계를 맺어야 할까요? 쇼펜하우어의 조언은 명확합니다. 내 친절을 고맙게 여길 줄 아는 사람에게만 베풀라는 것입니다. 모든 사람에게 좋은 사람이 되려고 애쓰지 마세요. 그건 불가능할 뿐더러 여러분을 병들게 합니다. 특히 마음이 힘든 시기에는 내 곁을 지켜주는 사람이 누구인지 극명하게 드러나기 마련입니다. 이해관계에 따라 가면을 쓰고 다가오는 사람들을 일일이 챙기기엔 우리의 남은 인생이 너무나 소중합니다. 이제는 주변을 정리하고 나를 진심으로 존중해주는 소수의 사람들과 깊은 유대를 쌓는 것에 집중해보세요. 그게 훨씬 풍요로운 인생을 만드는 지름길입니다. 우리는 늘 나중에 돈 많이 벌면, 아이들 다 키우면 행복해질 거라고 미래로 행복을 미룹니다.
혹은 지나간 과거를 후회하며 시간을 보내죠. 하지만 쇼펜하우어는 현재의 삶을 즐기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인생은 하나의 실험실과 같습니다. 우리는 날마다 새로운 경험을 통해 배우고 성장하죠. 불확실한 미래를 걱정하며 떨기보다는 오늘 내가 할 수 있는 작은 도전에 집중해보세요. 거창한 목표가 아니어도 좋습니다. 오늘 하루 내 일에 충실하고 나를 위해 맛있는 한 끼를 대접하는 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심리학적 관점에서도 자아효능감, 즉 내가 무언가를 해낼 수 있다는 마음가짐은 스트레스 상황에서 평정심을 유지하는 데 긍정적인 도움을 줄 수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남의 시선이라는 노예에서 벗어나 내 삶의 주인이 되어 오늘 하루를 주도적으로 살아가는 기쁨을 누려보시길 바랍니다. 오늘 쇼펜하우어의 인생론을 통해 우리가 어떻게 하면 더 자유롭고 행복해질 수 있는지 함께 나누어 보았습니다. 긴 내용을 짧게 요약해 볼까요? 첫째, 타인에게 인정받으려고 너무 애쓰지 마세요. 무례한 사람은 무시하고 내 마음의 평화를 우선으로 두는 심리적 거리두기가 필요합니다. 둘째, 외로움을 두려워하기보다 고독의 가치를 발견해보세요. 혼자 있는 시간은 나를 풍요롭게 만드는 보물 같은 시간입니다. 셋째, 모든 사람에게 친절할 필요는 없습니다. 내 호의를 고마워하는 소중한 사람들에게만 집중하세요. 넷째, 남의 시선에서 벗어나 내 삶의 주인이 되세요. 내가 좋아하는 일에 몰입할 때 진정한 행복이 찾아옵니다. 여러분, 오십 대 이후의 삶은 결코 저무는 해가 아닙니다. 오히려 나라는 사람의 본 모습을 찾아가는 가장 눈부신 황금기일 수 있습니다. 오늘부터는 남이 아닌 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나 자신과 친한 친구가 되어보시는 건 어떨까요? 여러분의 평온하고 풍요로운 인생 후반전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